코인 선물거래소 순위, 실제 사용자 기반 순위. 이 복잡한 기준, 오늘 이 영상 하나면 누구나 쉽게 정리하실 수 있습니다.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 공짜로 백 달러를 받고 입금 없이 코인 거래하는 방법까지 함께 알게 되실 겁니다. 또한 해외 거래소 중에서 수수료를 가장 적게 내고 거래하는 실전 꿀팁도 자연스럽게 이해하실 수 있습니다. 코인 거래에서 가장 중요한 부분은 코인 거래소를 선택하는 분별력을 키우는 방법이니 우선 그 전부터 정보를 드리겠습니다. 요즘 많은 한국 투자자분들이 국내 거래소를 정리하고 해외 거래소로 이동하는 흐름이 뚜렷해지고 있습니다. 가장 큰 이유는 자금을 활용할 수 있는 구조 자체가 완전히 다르기 때문입니다. 국내 환경에서는 활용이 막혀 있지만 해외 거래소는 자산을 훨씬 넓은 범위로 운용할 수 있도록 설계되어 있습니다. 같은 오십만 원이라도 해외에서는 훨씬 큰 규모로 포지션을 구성할 수 있는 환경이 만들어집니다. 한 달에 백만 원씩 수익이 나더라도 이 방식으로는 자산이 빠르게 커졌다는 체감을 하기가 어렵습니다. 그래서 많은 분들이 자금이 움직이는 속도 자체를 바꿀 수 있는 환경을 선택하게 됩니다. 두 번째로 체감되는 차이는 수수료입니다. 국내보다 해외 거래소의 비용 구조는 훨씬 부담이 적은 편입니다. 거래 횟수가 늘어날수록 이 수수료 차이는 결과에서 점점 더 크게 드러나게 됩니다. 세 번째 이유는 세금 환경입니다. 국내는 거래 수익에 대한 부담이 있지만 해외는 구조가 다르게 적용됩니다. 이런 조건들이 함께 작용하면서 해외 거래소를 선택하는 흐름은 자연스러운 방향이 되고 있습니다. 한국인들이 가장 많이 이용하는 해외 거래소와 가입 시 백 달러 지급 이벤트 정보는 이 영상의 고정 댓글에 정리해 두었으니 꼭 확인해 주세요.